나는 세상을 너무 사랑할까 두렵다. 이기철. 나팔꽃 새 움이 모자처럼 볼록하게 흙을 들어 올리는 걸 보면 나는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질까 두렵다. 어미새가 벌레를 물고 와 새끼새의 입에 넣어주는 걸 보면 나는 세상이 너무 따뜻해질까 두렵다. 몸에 난 상처가 아물면 나는 세상을 너무 사랑할까 두렵다. 저 추운 가지에 매달려 겨울 넘긴 까치집을 보면 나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할까 두렵다. 이 도시의 남쪽으로 강물이 흐르고 강둑엔 벼룩나물 새 잎이 돋고 동쪽엔 살구꽃이 피고 서쪽엔 초등학교 새 건물이 들어서고 북쪽엔 공장이 지어지는 것을 보면 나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할까 두렵다. 서문시장 화재에 아직 덜 타고 남은 포목을 안고 나오는 상인의 급한 얼굴을 보면 찔레꽃같이 얼굴 하얀 이학년이 가방을 메고 교문을 들어가는 걸 보면 눈 오는 날 공원의 벤치에 석상처럼 부둥켜 안고 있는 가난한 남녀를 보면 나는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할까 두렵다. 그러고 보면 나는 이 세상 여리고 부드러운 것만 사랑한 셈이다. 이제 좀 거칠어지자고 다짐한 것도 여러 번. 자고 나면 다시 제자리에 와 있는 나는, 아, 나는 이 세상 하찮은 것이 모두 애인이 될까 두렵다.